자, 광물의 특성 두 번째 시간. 자, 지난 시간에 겉보기색과 좋은 색에 대해서 얘기했지? 자, 이번에는 바로 쪼개지는 정도, 쪼개짐과 깨짐이 있어. 광물에 힘을 가했을 때 일정한 방향으로 툭 부러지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쪼개진다라고 얘기해. 그렇지만 툭 쳤는데 뚝 그냥 떨어져 나가. 일정하지 않게, 불규칙하게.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깨졌다, 깨짐이라고 해. 그래서 대표적인 게 우리 쪼개짐의 대표적인 예는 방해석과 흑운모라는 광물이 있어. 방해석은 이렇게 육면체, 기울어진 육면체 모양으로 돼서 떠, 떨어질 때 어떻게 떨어지냐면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. 이런 식으로 툭 떨어져요. 흑운모도 얇은 판 모양으로 툭 떨어져요. 이렇게 얇은 판 모양으로 이렇게 판 모양으로 떨어져요. 쪼개짐이 있는 거지. 기울어진 육면체나 얇은 판 모양이. 반면에 석영이라든지 흑요석이라고 하는 광물은 일정한 방향이 아니라 그냥 불규칙하게 떨어져 나가요. 조개껍질 모양으로 떨어져 나가거나 불규칙하게 떨어져 나가. 이런 걸 깨짐이다 라고 얘기를 해. 네 번째 특성, 광물의 단단한 정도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굳기 이렇게 얘기를 해. 어, 광물을 서로 긁으면 더 무른 광물에 음, 긁힌 자국이 생기잖아. 이를 이용하는 거죠. 이때 열 가지 표준 광물을 만들었어. 그 굳기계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모스 굳기계다 라고 얘기를 하고, 숫자가 클수록 클수록 단단한 거야. 그래서 단단한 정도를 자 보게 되면 여기에 제일 약한 게 우리가 활석이 일 번이고, 제일 단단한 게 누구냐면 다이아몬드 있지? 다이아몬드의 다른 이름이 금강석인데, 가장 약한 거, 가장 단단한 것을 일부터 십까지 열 개의 표준을 잡아 놓은 거예요. 자, 금강석하고 활석하고 누가 단단할까? 얘가 단단해. 오른쪽으로 갈수록 더 단단해. 숫자 클수록. 자, 여기서 좀 주의할 게 있는데, 이런 방해석이 삼 번이잖아? 정장석이 육 번이잖아? 그럼 얘가 정장석이 육 번이니까 두 배 더 단단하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건 아니야. 그냥 상대적인 세기일 뿐이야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음, 손톱으로 긁었더니 석고는 손톱으로 긁어졌어. 방해석은 안 긁혔어. 그러면 손톱의 굵기는 얼마냐면 이 점 오가 되는 거야. 이 점 오라고 하는 것은 이와 삼 사이. 얘는 긁을 수 있고 얘보다는 약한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런 주의사항이 있으니까 좀 그런 거를 좀 참고해서 알면 되겠다. 자, 그 다음에 광물의 그 독특하고 규칙적인 겉 모양이 있거든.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결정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. 광물의 결정. 결정형.
광물의 결정형. 그래서 석영 같은 경우는 이런 육각 기둥의 모양을 하고 있고, 장석은 두꺼운 판 모양. 그다음에 얇게 뚝뚝뚝 떨어지는 아까 운모 같은 거 있었지. 운모, 흑운모, 흑운모, 백운모가 아닌데 흑운모라고 합시다. 흑운모가 있고, 황철석, 금강석도 독특한 결정을 가지고 있고, 요 마른 목골에 아까 떨어지는 거 쪼개짐 있는 거 뭐였지? 그래, 방해석도 이 독, 독특한 자기만의 결정형을 가지고 있어. 그 다음에 독특하게 자성을 띠는 게 있어. 자성은 자기의 성질을 띠는 거야. 자석 같은 성질. 그래서 작은 쇠붙이가 이렇게 붙는 거야, 그림처럼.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이 그림에 있는 게 누구냐? 자철석이라고 하는 녀석이야. 자석과 철이 있는 광물이에요. 그 다음 염산하고도 반응하는 게 있어. 대표적인 게 방해석인데 조개 껍데기 성분하고 똑같아. 탄산, 칼슘 같은 성분으로 이루어진 것은 염산을 떨어뜨리면 우리가 숨을 쉴 때 나오는 이산화탄소 기체하고 동일한 기체가 발생을 해. 그래서 방해석 비슷한 방해석하고 다른 특성 구분 못하겠다 하면 염산을 떨어뜨려서 이렇게 거품이 막 나면 그건 방해석이야. 누굴 떨어뜨려 보면 묽은 염산을 떨어뜨려 보면. 그 다음 방해석의 특징이 제일 많은데 방해석은 또 뭐 있냐면 그림 봐봐. 여기 A라는 글자를 보면 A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이렇게 보이지? 어, 두 번 굴절이 일어나. 이런 특성을 뭐라고 하냐면 복굴절이다. 이게 두 개란 뜻이야. 굴절이 두 번 일어난다. 반복돼서 일어난다. 복굴절. 그래서 이중으로 보이게 되는데 이게 방해석의 특징이야. 방해석의 특징 많지, 그치? 염산도 반응하고 복굴절도 하고 그 밖에 여러 특성도 많기 때문에 방해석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온다고도 할 수 있지. 자, 이상.